어제 내가 일찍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깨어 있었다 같은.
어. 아, 일찍 일어나서.
어.
응, 응.
아, 맞지, 맞지. 나도.
뭐야, 너는 왜 알아? 뭔데? 둘이 같이 있었어? 니들 둘이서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둘이 사실 아, 이거 원래 아무한테도 말했는데 특히니까 말해줄게.
너희들 수상해.
우리가 사실 결혼 준비하고 있거든.
맞아. 사실 결혼 준비 중이야.
야! 뭐야, 축의금 얼마나 내야 돼?
어, 그래가지고 아, 성의껏 받을게, 성의껏.
어, 아, 많으면 좋고, 아, 많으면 좋고, 아니면 또 뭐.
<laughs>
그래서 온하루 씨, 내 마음을 열어주겠다는 거지?
네.
알았어.
대리야! 대리야, 너 언제 나? 대리야!
하루에 4번 사랑을
그러니까
대리야!
말하고
언제 못 나?
하루에 4번 사랑을
8번 웃고
대리야!
말한다잖아.
6번의 키스를 할게.
그니까. 알았어, 우와.
하, 뒷방 노인네는 그냥 이거, 어?
<laughs>
아유, 얘 처자!
어, 우리 둘만 있다, 이제.
임자!
Oh
우예.
대리임자!
yeah.
오케이.
아,
하루 일로 와이!
어디 갔어, 대리임자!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임자!
<laughs>
<laughs> 아니, 딱 그 가사도 하루에 4번 사랑 이거니까.
아,
맞아.
하루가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laughs> 6번에 키스를 해준대.
그렇네.
반대 아니야?
<gasps>
네가 나한테 해주니까 하루에게라고 하는 그런 느낌 아닐까?
아, 그런가?
어, 고마워.
알았어. 내가 할게.
<laughs> 그래서 우리 다음 노래 뭐 할까?
그래, 어.